오늘은 등차 수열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등차 수열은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 간격이 일정한 수열이에요. 어, 에이 원, 에이 투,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리고 쭉 가다가 A, n번째 항 있겠죠? 이 에이 원에서 첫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으로 갈 때 더해, 이 D를, 간격을 저희가 D라고 표현할게요. 그러면 에이 원에다가 에이 투를 갈 때는 D만큼 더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만큼 갈 때도 D만큼 더해주고, 이만큼 갈 때도 D만큼, 그 다음에 D만큼 요렇게 더해주는 간격이 일정한 수열을, 수열을 등차 수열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에이 원에서 에이 투로 갈 때는 D만큼 더했죠. 그럼 에이 원에서 에이 쓰리로 갈 때는 D가 두 개만큼, 이 디만큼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에이 원에서 에이 파이브까지 갈 때는 몇, D를 몇 개 더했죠? 하나, 둘, 셋, 네 개, 사 디를 더한 거죠. 그러면 에이 파이브는 에이 원에다가 사 디를 더한 거예요. 그러면 에이 원은 에이엔은 에이 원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 디를 더해줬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에이엔을 일반적인 형태로 나타내면 에이엔은 그 전번째 항에서다가 어, 에이엔은 에이 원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만큼 d를 곱해서 곱해준 수다. 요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앞에 항에서 그, 그 뒤에 항을 뺀 게 d다. 요게 등차 수열을 나타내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등차 수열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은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이거를 지금 등차 수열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등차 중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등차 중항은 뭐냐면 중간값을 알아보는 거예요. 중간에 있는 항의 값을 알아보는 건데, 여기에서 보면 에이 투는 에이원 더하기 D죠. 그 다음에 에이쓰리 뭐예요? 에이원 더하기 투디죠. 여기서 보면 에이투는 이분의 에이원 더하기 에이쓰리 계산해 볼게요. 에이원은 그대로 가고 에이쓰리는 에이원 더하기 이디라고 했죠. 이디. 그래서 약분을 해주면 에이원 더하기 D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원과 에이쓰리의 중간은 에이투예요. 그래서 에이원과 에이투의 에이쓰리의 중간인 등차 중항은 에이투다. 이거를 일반적으로 표현을 해주면 에이원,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 플러스 이가 있겠죠. 그럼 얘가 등차 중항이 되기 때문에 등차 중항을 표현을 할 때는 A의 n 플러스 일은 이분의 에이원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이다. 요렇게 등차 중항에 대해서 등차 중항은 가운데 수를 표현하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요.